Hey, what's up everyone? 안녕하세요. 유현쌤입니다. 며칠 전에 제 오랜 학생이 갑자기 연락이 왔어요. 한 1년 전 학생인데 지금 미국에 유학 가 있거든요. 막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아, 맞다 쌤, 근데 외국인 친구들하고 술을 마셨는데 다음날 갑자기 막 카톡을 하는데 그 친구가 자꾸 저한테 뭐 쓰레기 쓰레기 해가지고 기분이 상했다고, 이게 도대체 쓰레기란 뜻 맞냐고 이러면서 저한테 캡처본을 갖다 하나 보냈어요. "You were so wasted last night" 이렇게 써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얘가 지금 저한테 쓰레기라는 거 맞죠?
이런 쓰레기들아! 쓰레기들아!
Wasted이라고 하면은 만취란 뜻이에요. 만취. 그래가지고 "You were so wasted last night" 이러면 너 어제 완전 만취였어 뭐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한국에서 흔히 쓰레기는 맞는데 <laughs> 그 한국에서 흔히 얘기하는 이 쓰레기야, 야 이 쓰레기 같은 놈아, 그런 쓰레기는 아니고 그냥 만취라는 뜻입니다. 만취. 그래가지고 I was wasted last night. 그러면 나 어제 만취였어. You were wasted. 그러면 너 만취였어. 이런 뜻입니다. 이런 뜻. 그래서 오늘은 술에 관련된 표현을 몇 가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이런 게 진짜 인생 영어, 진짜 영어, 진짜 실전 영어잖아요. 실전 영어. Alright, 자, 간단 명료하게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wasted 이러면은 만취라고 했죠. 만취. 그럼 거기서부터 뒤로 조금씩 이렇게 약해지는 강도로 쭉 가볼게요. 만취 wasted. 그 다음에 취한 거는 다들 아는 것처럼 drunk. 그래서 drunk라 그러면 취한 거예요. 아, I'm so drunk. 나 완전 취했어. 저 거기서 조금 더 내려가가지고 아, 그냥 살짝 취기 오른 정도 아니면 알딸딸한 정도로 그러면 tipsy라고 많이 합니다. 아, I'm a little bit tipsy. 이러면 나 지금 살짝 알딸딸해. 혹은 buzzed 라고도 많이 해요. buzzed. 알코올 이제 올라오면은 술 올라오면은 귀가 윙 할 때 있잖아요. 막 할 때 있잖아. 그 buzz라는 그런 느낌이에요. buzz라는 소리가 들린다. 그래서 I'm a little bit buzzed. 이러면 살짝 취기 올라온다. 이제 술기운 좀 올라온다. 이런 뜻이에요. 하나도 안 취했어. 나 괜찮아. 멀쩡해. 저 멀쩡하다, 맨정신이다는 sober라고 해요. 그래가지고 sober 취하지 않았다, 맨정신이다, 아니면 멀쩡하다. 그래가지고 I'm sober 이러면 안 취했어. 자, 그래서 요거는 이제 취한 정도라고 생각하시고 술에 관련된 다른 표현들도 많잖아요. 자, 알코올이라고 보통 사람들이 얘기 많이 하죠. 술 마시러 가자. 이러면 let's go drink alcohol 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가끔씩 있어요. 근데 알코올은 한국어랑 똑같이 그렇게 구어체로 많이 쓰이는 표현은 아니고요. 그냥 let's go drink. 저 목적어 필요 없이 그냥 마시러 가자 이러면 술이에요. 술. 한국어로도 똑같잖아요. 야, 마시러 가자. 그럼 당연히 술 마시러 가는 거겠지 뭐 주스 마시러 가자는 거 아니잖아. 그리고 명사로도 쓸 수 있어요. So I had 뭐 three drinks. 이러면 나 술 세 잔 마셨어. I had 10 drinks. 이러면은 나 술 10잔 마셨어. 이런 뜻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Alright, 자, 누군가 너한테 막 wasted 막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해가지고 아, 나 쓰레기인가 이러면서 욕 뭐냐 상심하지 마시고요. Wasted라 그러면 취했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야, 오늘 마시고 죽자! 이렇게 하면 let's get wasted tonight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된다는 것까지 알려드리고 오늘은 여기서 bye 하도록 하겠습니다. Alright, I'll see you guys next time. So drink safe. 술 너무 많이 마시지 말고요.